나는 신영춘이라고 해서 할아버지라고 상상했었어.
나도.
친구분을 본 것 같은데.
내 친구? 아, 은섭이? 어, 은섭이 오늘 왔었어. 인사하지 그랬어? 야, 너 오늘 은섭이 봤어?
응.
은섭이랑 그럼 오늘 같이 온 사람도 봤어?
두 분 사귀는 것 같던데.
둘이 사겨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안 사겨. 밥 먹을 수 있어. 오케이. 어, 둘이 안 사겨.
반갑습니다. 아유, 말만 들었지 이렇게 뵙는 건 처음이네요.
그 혜원이가 일장일단이 있긴 합니다. 네, 혜원이 어머님은 못 찍어.
어, 근데 아버님 잘 계셔?
아유, 예, 그럼요. 아버님 잘, 잘 계시죠. 예, 예. 저게 제가 본 게 실화였네요, 그쵸? 아, 아, 아니 지금 둘이 분위기 무슨 분위기예요? 야, 너, 너 뭐냐 너? 야, 너 진짜 웃긴다. 넌, 너 웃긴 녀석이다, 너는. 너 그러면 그 이야기의 끝이 이거였어? 뭐긴 뭐야, 너한테 반한 이야기지. 왜, 해줘? 해줄까?
어.
무궁화 열차부터 시작했을지 아마?
야!